6화. 갈렌의 아버지는 남작의 공장에서 경리부장으로 일합니다. 그는 자신의 출세를 위해 전쟁을 찬양합니다. 대체 우리가 왜 이런 후진국을 지원해줘야 하는 거지? 그런 나라는 유럽의 식민지로 만들어버려야지. 암. 심지어 환자들을 다 수용소에 보내라고 극언을 퍼붓습니다. 환자들은 다 수용소에 보내버리고 우리한테 옮기지 못하게 해야지. 간단한 일이라고. 하얀 얼룩이 생기면 곧장 보내버리는 거야. 저 위층 마녀가 죽을 때까지 저기 살도록 내버려두는 건 망신이라니까. 악취가 들끓는 집에 오는 게 얼마나 끔찍한데. 그러나 그 역시 딜레마를 피할 수 없습니다. 아내가 하얀 역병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아내도 수용소에 보내야 할까요? 또 다른 딜레마도 있습니다. 아내를 살리려면 갈렌의 뜻에 따라 전쟁을 반대해야 합니다. 하지만 전쟁이 없어져 무기공장이 폐쇄되면 출세길이 막힙니다. 사랑과 권력 사이의 선택이 문제입니다. 세계 전체가 타락해 있는 곳에서는 나만의 소소한 행복은 불가능합니다. 세상이 망하든 말든 나는 출세해서 등 따습고 배부르게 살겠다. 이런 게 가능할 리 없습니다. 갈렌의 아버지가 보여주듯 어떠한 삶도 결국에는 파멸의 용광로에 던져지는 작은 장작으로 전락할 뿐입니다. 치료법을 내놓지 않으면 갈렌을 구속하겠다고 위협하면서 총사령관은 갈렌의 제의를 거절합니다. 자신은 조국을 전쟁의 승리로 이끌 사명을 타고났다고 주장합니다. 권력자한테는 늘 역사적 사명이 있죠. 사명 앞에서는 수백만 명의 목숨 따위는 하찮은 장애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목숨은 어떨까요? 과연 사명보다 소중할까요? 총사령관은 몰려들어 열광하는 군중을 상대로 전쟁의 당위성을 선포하는 연설을 마치고 난 후 하얀 역병에 걸립니다. 죽을 위기에 놓이자 사령관의 아들, 딸이 설득에 나서죠. 어쩔 수 없이 총사령관은 갈렌의 제안을 받아들인 후 치료를 받겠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차페크는 다시 반전을 집어넣습니다. 이 믿을 수 없고 우스꽝스러운 희극을 인간의 현재에 대한 성찰이 담긴 심오한 비극으로 만듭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총사령관을 치료하려고 길을 나선 갈렌이 흥분한 군중의 손에 살해당해버리는 겁니다. 동시에 하얀 역병의 치료법도 평화의 가능성도 송두리째 증발합니다. 끔찍한 일입니다.
이 작품을 통해 차페크는 파시즘의 진짜 원인을 폭로합니다. 생각지 않은 군중은 그 자체로 절망이 됩니다. 권력에 대한 추종, 즉 시쳇말로 땡땡빠는 결국 자신의 미래를 파괴합니다. 갈렌이 보여준 것처럼 희망은 전쟁에 반대하고 평화를 열망하며 추종을 거부하는 단호한 용기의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희망은 작고 연약해서 생각하는 시민들의 보호 없이는 손쉽게 뿌리 뽑혀 버립니다. 차페크는 이 가차없는 비극을 통해 잘못된 사명감을 품은 권력과 이를 무작정 추종하는 자들에 대한 철저한 비판을 수행합니다. 권력에 희망을 걸지 마라. 권력의 결과는 오직 부조리만 있을 뿐 거기에는 아무 구원도 없다. 어쩌면 차페크는 하얀 역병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차페크가 하얀 역병을 쓴 것은 1937년입니다. 이 이름 없는 나라의 진짜 이름은 당시 전쟁 준비에 눈이 뻘개진 나치 치하의 독일입니다. 나치는 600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하고 스스로를 파멸로 몰아넣은 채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나치가 구축했던 파시즘 권력체제는 이후에도 죽지 않는 좀비처럼 자꾸 출현합니다. 감염병이 일어났을 때 한 국가의 시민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대응하느냐를 보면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얀 역병이 나치의 실상을 드러냈듯이 감염병은 한 국가에 잠재한 전체주의적 성향을 인쇄하는 목각판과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사회에서 살아가는 것일까요? 우리가 정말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가오는 나치의 공포 앞에서 하얀 역병을 통해 차페크는 이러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함께 곰곰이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